네, 이렇게 코스에서 긴 풀에 이렇게 박혀 있을 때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하고, 특히 여성 골프 같은 경우는 이런 곳에서 점수를 엉뚱하게 많이 먹게 되는데요. 자, 요럴 때도 어프로치와 똑같습니다. 클럽을 샌드웨지 클럽을 잡으십시오. 샌드웨지 클럽을 잡으시면 이 자기 신이 가지고 있는 클럽 중에 샌드웨지는 이 솔이 가장 넓, 이렇게 넓습니다. 솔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우리가 잔디 스키라고 있죠. 잔디 스키. 클럽이 이 잔디에서 미끌려가는 이런 타법으로 공을 쳐, 쳐주셔야 되는데요. 자, 요럴 때 박혀 있을 때는 많은 분들이 볼을 직접 치시려고 이 뒤쪽으로 이렇게 클럽을 대게 됩니다. 요렇게 되면 볼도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가면서 좋은 터치가 나오지 않습니다. 요럴 때는 볼 뒤쪽 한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뒤에서 이렇게 놓으시면서 점점 점점 볼이 움직이지 않게 요렇게 들어가면 볼과 클럽 사이에 잔디가 요렇게 끼어져 있습니다. 요 잔디가 끼어져 있는 요 상태로 맞게 되면 조금의 런이 있는데요. 근데 요 런이 있는 것도 이렇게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보시면 어프로치를 하실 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내가 백스윙을 골반 높이까지 들었으면 치고 난 뒤에 피니시도 반드시 골반 높이까지 가줘야 된다. 요런 이제 생각을 갖고 계신데요. 요런 상황은 절대 그렇게 치시면 안 되십니다. 바로 요즘 끊어친다는 그 샷이 있는데요. 요렇게 어프로치를 치시고 뒤를 탁 치시고 나면 여기서 내가 스톱 해준다. 이 힘으로 내가 여기서 탁 잡는 게 아니고 볼을 탁 끊어치고 여기서 스톱한다는 느낌. 요런 느낌으로 샷을 해주시면 볼이 스핀이 탁탁 걸리게 됩니다. 자, 요렇게 살짝 오픈을 하시고 요렇게 뒤쪽에 어드레스를 합니다. 요렇게 놓으시고 보통 때처럼 뒷땅을 친다고 요 볼이 거리가 안 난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똑같은 샷을 해주시는데요. 요렇게 임팩이 되었을 때 탁 치고 이렇게 끊어준다는 겁니다. 요렇게. 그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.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샷을 하시면서 탁 치고 채가 뒤, 이렇게 뒤로 온다. 채가 치고 뒤로 오는 요 연습을 하시면 요렇게 박혀 있을 때 좋은 샷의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지금 과-, 내가 아주 심하게 치고 난 뒤에 뒤로 왔습니다. 근데 요럴 때는 그게 아니고 정, 정상적으로 친다면 요렇게 되고 샷을 해주고 여기서 멈추게 되거든요. 멈추게 되는데 요 샷을 아마추어 분들이 처음에 연습하시게 되면 공이 힘이 많이 들어가서 처음에 거리가 상당히 멀리 가는 샷이 나옵니다. 멀리 가는 샷이 나오는데요. 요거는 한 연습장에서 한 이삼십 개만 그 긴풀에 박혀 있을 때, 사실 이런 상황에서 코스에서 이런 이루어지는데요. 코스에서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요렇게 뒤를 쳐주면서 뒤로 이렇게 채가 치고 뒤로 빠지는 요 연습을 하시게 되면 사실은 끊어치는 이 샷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은 코스에서 이렇게 심하게 박혀 있을 때 내가 도저히 끊어치는 샷을 나는 할 수가 없다, 자신이 없다 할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해보시죠. 치시고 채가 뒤로 오는, 자, 요런 방법으로 하시면 지금 스핀이 잘 걸리지 않습니까? 요럴 때는 끊어쳐줘야만이 좋은 샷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벙커샷과 똑같은데요. 똑같은데 벙커샷은 피니시가 채가 이렇게 나가는 거고, 요렇게 박혀 있을 때는 피니시가 나가지 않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샷을 하신다면 그 벙커샷과 똑같은데 피니시를 안 한다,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쉽게 아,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요렇게 치는 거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샌드웨지로 볼 뒤쪽에 요러 놓으시고 치시고 헤드 무게로 채가 뒤로 온다. 자, 요런 기분으로 치시면 샷이 이런 상황에서 얼마든지 좋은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